두두앤솜 우리 아이 첫 프리미엄 애착 침구 브랜드. 와, 베개도.
우와.
이제 아린이가 좀 커서 이런 침구가 필요하겠더라고.
오, 이거 좋아 보이네.
아이고, 미안 미안. 와, 우리 성인 침구처럼 이런 침구 케이스에 오네. 와,
우와.
우와, 우와, 이불 생겼어요.
아니, 좋겠다. <laughs>
이거 뭐예요? 애착 이불 할 거예요? 우와, <laughs> 넘어졌대요.
오.
우와, 이거 좋다. 우와, 좋다. <laughs> 좋다. <laughs> 좋다. <laughs> 이거 엄마가 세탁해줄게. 이것도 한번 볼까?
우와, 이거 진짜 좋아 보이네.
아, 여기 뜯는 부분이 있었어. 자, 이거 봐봐. 우와, 푹신푹신하다. 우와. 이거?
어이구.
어이?
<laughs>
<laughs>
이거.
이거
아니, 지금 눕고 싶지 않아요.
분리수면 기념이야. 분리수면 기념. 뭐야, 아린이 새 베개. 여기 누워봐. 누워보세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편하다. 아이고 푹신푹신. 좋아? 어때? 좋아요? 잘까? 잠이 솔솔 와? 자자. 자고 나면 엄마 이불 덮어줄게. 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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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자장가에 춤추는 건 좀 아니지 않니? 좋아요? 아린이? 기분 좋아? 자자 얼른. <laughs> 잘 자. 좋은 꿈 꿔.
짜잔 짜잔. 손 빼고 자면 안 돼? 나랑 같이 자자.